행복한꽃 현아다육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 어서오세요. 와, 여기는요 여러분 어디냐면 청주에 자리 잡고 있는 서인경 도예 공방입니다. 와, 수제화분 생산 전문이라고 이렇게 간판을 내걸으셨고요. 생활 자기 인테리어 소품 이렇게 서인경 도예 공방몰이라는 남청주 IC 부근에 있고요.
이렇게
여기 큰 도로변 청주 가는 길에 이렇게 국도예요. 국도 도로변에 이렇게 크게 위치하고 있고 눈에 확 띄는 그런 매장이에요. 서인경 화분 모르시는 분 없을 거예요. 저도 알고 왔습니다. 알고 와서 청주에서 제가 세종이나 청주 여러 곳을 다니는데요. 이 서인경 공방을, 도예 공방을 알게 돼서 또 이렇게 제가 인연이 되어서 찾아왔습니다. 와, 완전 좋죠. 엄청 큰 도예 공방 매장이고요. 판매장입니다. 여기 오시면요, 다육이 뭐 식물 심어가는 것도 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뭐 서인경뿐만이 아닌 이렇게 다른 분들도 이렇게 이제 그 구색을 맞추시려고 이렇게 바깥에다 내놔 놓으셨다고 해요. 이렇게 지금 비치가 되어 있고, 여기는 도소매를 다 같이 하세요. 도소매를 다 같이 하는 매장이고요. 그리고 다른 분들도 이렇게 비치가 돼 있고요. 도매도 환영이고요. 도매 환영 보시면 다육식물 화분, 야생화분 도매 환영, 그리고 소매하시는 개인분들도 오셔가지고 편안하게 구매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화분 비치를 저렴이 화분부터 해서요, 우리가 많이 쓰이는 그런 화분들, 그리고 주 화분은 서인경 분으로 이제 안에 매장 가시면, 매장 이렇게 들어가시면 서인경 분으로 비치가 돼 있습니다. 청주 가는 길 남청주 부근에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남이면이거든요. 여러분 아실까요? 남이면 경부고속도로 옆이에요. 바로 옆이더라고요. 오시는 길은 무지 쉽습니다. 찾기는 아주 쉬운 곳에 있고요. 제가 이거 말고요, 공장을 직접 갈 거예요. 공장 지금 바로 가서 공장 내부와 가마가 어떻게 생겼는지, 그리고 어떻게 구워서 서인경 분이 탄생이 되는지, 그리고 흙이랑 그 유약 바르는 유약 공정이랑 건조 과정, 그리고 화분 모양, 뭐 1차, 2차로 구워서 화분이 서인경분이 탄생이 된다고 해요. 여러분 최초 공개입니다. 서인경 공방, 도예 공방 화분이 탄생하는 그곳 공장으로 가서 제가 계속 소개해 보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완전 신기 반기합니다. 다음 지금 이제 갈 거예요. 여기서 마치고 공장으로 가서 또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보고 놀라지 마세요. 저도 굉장히 놀랄 것 같아요. 사장님 이야기 사진만 보고 지금 가는 건데요. 정말 설레임 가득 안고 갑니다. 공장에서 봐요.
이게 뭐냐면요, 화분을 만들어낸 첫 번째 과정. 화분을 왜 만들어야 되잖아요. 이걸 치대 가지고 화분 틀을 만드는데, 화분 모양으로 만드는데, 이거를 그대로 사용하시는 게 아니라 이거를 이제 공기를 빼주는 작업이 필요한가 봐요. 그래서 안에 보면 기계도 있어요. 공기를 빼주는 압축기 같은 비슷한 것 같아요. 공기가 들어가면 안 된다고 해요. 그래서 공기를 다 하나도 빠짐없이 다 빼서 이제 그 화분이 만들어진다고 하는데요. 제일 처음에 요거를 이제 가지고 와서 서인경 분이 이제 탄생이 되는데, 원재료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게 흙이에요. 옹기토라고 합니다. 요거를 이제 그 기본으로 이 흙이 있어요. 화분이 되니까 손으로 직접 여기서는 만들기 때문에 이제 공기 빼고 치대 갖고 이제 손으로 일일이 수작업으로서 탄생이 되고, 그렇게 해서 이제 굽고 색칠하고 그래서 <laughs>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흙도 요런 흙을 사용하신다는 거 여러분께 보여드렸어요. 와, 여기가 어디냐면요, 여러분, 여기는요, 여러분들 서인경분 제가 앞전에 지금 매장 소개해 드렸는데, 여기가 작업실이에요. 작업실인데 지금 겉에 이렇게 보시면 흙으로 해서 빚어놓은 <laughs> 화분들이 이게 서인경분의 최초의 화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렇게 지금 말리고 있는 지금 과정이거든요. 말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말리고 있고요. 색깔이 좀 더 진하게 있는 거는 이렇게 만든 지 얼마 안 된 이런 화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여기 보시면 서인경 이게 낙환이 찍혀 있습니다. 이 바닥에 보면 이게 뭐냐면 이게 지금 선이 이렇게 연결해 있어요. 열판이래요. 그래서 여기 위에다 올려놓으면 다육이 그 화분들 처음 최초 과정, 이제 흙을 가지고 화분을 만들잖아요. 첫 과정이. 그러면 이제 다 만들어 놓은 이런 화분을 여기 위에다 올려서 건조를 시킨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는 거는 건조되는 과정이에요. 건조되는 과정. 여기가 서인경 청주에 있는 작업실 서인경 화분의 공장에 제가 이렇게 작업하는 데 와서 여러분께 보여드리는데, 최초 여러분께 공개해 드린 거예요. 최초 공개일 거예요. 서인경 분은 모르시는 분은 없을 겁니다. 우리 다육이를 키우시는 분들 서인경 분 유명해서 잘 아실 텐데, 이런 작업하는 데 있는 과정을 지금 공개하는 건 <laughs> 최초로 제가 현아다육에 와서 소개를 해드리는데, 저도 이제 그 지금 와서 화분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나 지금 이제 알게 되는 거죠. 보면 여기 이제 최초 작업은 얘를 빚어서 여기도 이제 100% 손으로 다 이렇게 화분을 만들어서요. 지금 화분이 다 균일 있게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만들어지진 않아요. 좀 울퉁불퉁 주물럭 화분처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손으로 다 작업을 하셔서 이렇게 지금 말리는 과정이에요. 건조하는 과정인데 작은 분도 이렇게 있네요. 사각분으로 해서 이렇게 작은 사이즈를 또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것도 또 특별히 제작을 하시는 과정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지금 색깔이 좀 더 진한 거는 아직 건조가 덜 된 거고, 이 화분은 지금 색깔이 연하죠. 이거는 지금 만들어 놓은 지 더 있어서 시간이 되어서 이렇게 건조가 되고 있는 그런 화분들. 지금 열판 위에 다 이렇게 엄청 많은 화분들, 여기 이거 말고도요 사이즈도 엄청 큰 화분들도 있고 지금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만들어 놓은 지 얼마 안 돼서 색깔이 좀 더 진하죠. 이게 여러분 서인경 화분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색깔이 알록달록하고 푸른색 계열, 그리고 좀 보라색 계열, 뭐 청색 계열 막 섞여 있잖아요. 단조로운 색깔이 아니잖아요. 그거는 이제 유약 작업에 따라서 그게 달라진다 하고요. 요거는 이제 처음에 그 도자기토로 해갖고 이렇게 빚어갖고 만들어 놓은 거를 이렇게 건조하는 과정은 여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게 바닥에 있는 게 이게 열판이라고 해요. 만져보니까 좀 용기가 있거든요. 따뜻해요. 여기서 이제 건조를 하시면 식혀놓고 완전히 건조가 된 화분들은 여기다 이렇게 모아 놓으신다고 해요. 여기 보시면 여기 이렇게 다 건조가 되어서 이제 이거를 유약 작업을 하기 전에 먼저 1차로 굽는다고 합니다. 그 대기 중인 화분이에요. 이게 서인경 분이거든요. 여기 다 건조가 된 화분들 여기 보시면 여기에 다 있어요. 바구니에 담아 놓으셨는데 요 건조가 된 거거든요. 요게 서인경 분이고요. 와, 조심해야지 깨질까봐. 여기 사각분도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이제 건조가 된 거는 여기 바구니에 담으셔서 뭐를 하냐면 1차로 이제 굽는 과정, 가마에 이제 들어갈 거예요. 여기에는 이제 색깔이 좀 다르죠? 여러분 토분 색깔이 나죠? 토분 색깔이 납니다. 요게 1차로 구워서 나온 화분들이래요. 요거 이제 사이즈가 큰데요. 요 그림도 다 그려져 있고, 이렇게 1차로 이렇게 구워서 또 대기하고 있어요. 어떤 대기를 하고 있냐면 이제 유약을 발라야 된대요. 근데 이대로 1차로 구운 이 화분을 이제 토분이라고 해서 판매가 되는 화분이라고 해요. 지금 이거는 천도가 안 되는 1차 과정이기 때문에, 굽는 과정이기 때문에 천도가 되지 않은 그런 온도에서 굽는데요. 1차는. 그리고 이제 1000도 가까이 되는 온도에서 굽게 되면 그게 이제 토분으로, 이대로 토분으로 완성이 된다고 해요. 근데 이거 굽지 않은 1차로 굽게 되는 구워져서 나온 이 화분들을 또 좋아하시는 분이 계셔서 또 요것만 이제 구매를 하셔서 가신 분들도 계신다고 해요. 사장님께서 에피소드로 저한테 이렇게 전달을 해주셨는데요. 요게 이제 1차로 구워서 나온 토분의 색깔, 그 모양의 그 색깔의 그 화분이에요. 이건 서인경 분입니다, 여러분. 여기 있는 거는요, 이제 방금 전에 1차로 구워낸 화분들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유약 작업을 한 상태예요. 한 상태로 이렇게 대기 중에 있어요. 이제 2차로 유약 작업을 끝내잖아요. 그러면 2차로 이제 가마에 들어가서 또 구워서 나오면 우리가 알고 있는 서인경 분, 그 색색깔로 알록달록하게 있는 서인경 분이 나오게 된다고 합니다. 지금 가까이서 이렇게 보여드리면 이거 보세요. 핑크빛이죠. 근데 이거 구워 나오면 다른 색깔이 된대요. 지금 안에 바탕이 회색빛이잖아요. 요게 이제 푸른색으로 나오는 거고, 그 색 유약 작업을 한 번만 하는 게 아니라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뭐 색을 칠하다만 느낌처럼 이렇게 색을 칠해 놨는데, 바탕은 일단 이렇게 한번 나오고, 그리고 건조를 한 다음에 위에 또 덧칠을 한대요. 그래서 서인경분 하면 왜 색깔이 알록달록하고 화려하잖아요. 그게 그 쉬운 작업이 아니었습니다. 쉬운 작업이 아니었어요. 한 번에 유약으로 되는 게 아니라 한 4번, 5번까지 심지어는 유약 작업을 해서 구워 나온다고 그래요. 요거는 이제 사이즈가 큰 사이즈로 해서 이렇게 들어간 거고요. 지금 붉은 톤으로 이렇게 지금 색이 칠해져 있는데, 이제 가마에 구워서 나오면 색깔은 더 진하게 나온다고 해요. 더 진하게 나온다고 해요. 이제 저도 여기 신기해서 여기 있는 거를 사장님께서 이제 보시면서 설명을 해주는데 제가 너무 신기해갖고 집중해서 들었거든요. 근데 사실 기억이 잘 나진 않아요. 100% 기억은 나진 않아도 아, 화분이 이렇게 해서 만들어지는구나라고 알 수 있었습니다. 유약 작업을 한 화분들은 여기에 이렇게 놓여지는 것 같아요. 여기에 놓여지고 뒤로 가보면 여기 보시면 이쪽으로도 이렇게 유약 작업을 한 화분들이 이렇게 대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2차로 구워서 나올 화분들이고, 지금 오늘 제가 오는 날 당일날 사실 화분이 다 나왔었대요. 구워서 나왔어요. 완성품이 있었는데 그거는 이제 다른 이제 그 분이 주문을 하셔갖고 다 가져가셔서 없다고 해요. 참 그게 아쉬워요. 여기 완성품이 옆에 여기 있었는데 여기 자리가 비었죠. 그거는 이제 제가 매장에 가서 다시 보여드리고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도 유약 작업을 한 화분들이 있어요. 이게 지금 겉에 이게 바탕색을 지금 칠해 놓은 거예요. 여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여기 위에 덧칠을 더 합니다. 몇 번, 한 4-5번 더 한대요. 그래갖고 그렇게 화려하고 알록달록한 서인경분이 탄생이 되는 거고요. 여기는 1차로 구워진 화분, 이제 유약 작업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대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구워 나온 화분들이죠. 이렇게 지금 대기하고 있고, 요건 이제 사이즈가 큰 건데요. 서인경분인 작은 사이즈부터 해서 큰 대품 사이즈, 대형 사이즈, 초대형 사이즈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주문 제작으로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제가 이제 오늘 어렵게 이렇게 찾아와서 공장은 이제 청주에 있어요. 청주에 있고 전국으로 다 이제 서인경분을 농장, 그러니까 농원이죠. 농원에서 이제 가져가셔서 판매를 하게 되는데, 유명한 서인경분 여러분, 이렇게 작업이 되는 거네요. 너무 신기하죠. 가마 가서 가마 있는데 가서 또 거기 가서도 또 보여드리고요. 여기는 참고로 이렇게 다육이 하우스처럼 비닐하우스처럼 이렇게 지어놓고 여기서 작업을 하고 계세요. 엄청 큰 규모의 도자기 공장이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다육이 화분이 서인경분이 탄생이 되는 여기 와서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가마도 한번 구경하러 가볼까요?
자, 여기가요, 서인경 분의 가마예요. 와, 어마어마합니다. 세상에나. <laughs> 저 여기 처음 봐요. 제가 다육생활을 하면서 지금까지 <laughs> 이런 곳을 와본 적이 없기 때문에 너무 놀라운데요. 지금 이게 가마거든요. 가마가 이렇게 두 대가 있어요. 두 대가 있고, 지금 요게 이제 번갈아 가면서 요거에다 화분을 올려서 굽고, 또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굽게 된다고 하네요. 요게 이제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거죠. 여기다 화분을 싸서 이게 지금 초벌을 하는 과정이거든요. 초벌 굽기죠. 초벌 굽기가 하는 굽기를 하는 과정인데 지금 가까이서 볼게요. 여기가 두 개가 있어요. 초벌을 굽고 또 한 번, 두 번을 구워서 나오는데, 요게 지금 건조를 해서 1차로 굽기 하는 그 과정입니다. 여기다 이제 1차로 내일 아침에 이제 가마를 떼기 시작하면 하루 12시간을 뗀대요. 950도에서 뗀대요. 950도에서 이렇게 1차로 12시간을 떼고 나오잖아요. 그러면 요거를 이제 열을 식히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더 걸리나 봐요. 그래서 한번 구워서 나오는데 이렇게 지금 구워지기 전에 1차로 굽기 전에 이렇게 지금 보시면 이렇게 빽빽하게 넣어서 구워서 나오는 거예요. 요게 가마예요. 여러분 화분 가마 처음 보셨죠? 저도 이렇게 대형 가마는 <laughs> 여기 처음 봤는데 엄청납니다. 이렇게 구워서 이제 1차로 구워서 나오면 아까 보여드린 토분이 되는 거예요. 900 몇 도에서 이제 구워서 나와서 이제 토분으로 된 상태에서 거기에서 유약 작업을 해서 2차로 들어가서 또 굽게 되는데 2차는 1250도에서 구워서 나온대요. 그러면 우리가 많이 보고 사서 키우는, 많이 보고 또 사서 다육이를 키우는 서인경 분이 2차 작업 완료 후에 완성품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진 빨강색, 뭐 진 파란색 이런 색 얼룩덜룩한 그게 특징이잖아요. 그런 분이 완성이 돼서 나오는 거예요. 가마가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와, 여기는 공장입니다. 공장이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신기하죠? 저도 처음 봤어요. 화분 굽는 가마가 이렇게 생겼네요. 세상에 이렇게 두 대가 있어요. 이게 가스 가마라고 해요. 가스가 훨씬 더 관리하기도 편하고 고장률이 적다고 합니다. 사장님께서 지금까지 사용하신 그 결과가 가스가 <laughs> 최고라고 하시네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1차로 굽는 과정까지 보여드리고 가마, 서인경분의 가마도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여기는요, 지금 서인경분 공장이 화분 작업이 이루어지는 곳이 청주에 있거든요. 매장도 청주에 있잖아요. 멀지 않은 거리에 이렇게 따로 있고요. 그래서 이제 그 한 네다섯 명이 이제 계셔서 같이 작업을 해서 어마어마한 물량을 다 된다고 합니다.
와, 이거 저도 처음 봤는데요. 여러분 처음 보신 분 놀랄 노자죠. 서인경분의 여기 그 도자기 작업을 하는 과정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여기 왔는데요. 여러분 재미나시나요? 아니면 신기하신가요? <laughs> 저는 아직도 머릿속이 어리둥절하고요. 정리가 잘 되지 않은데 다음에는 오게 되면 제가 여기 와서 또 작업을 하시는 그 화분이 만들어지는 과정, 지금은 작업이 마무리가 돼서 오늘 주말이라서 좀 일찍 들어가셨대요. 그래서 없거든요. 그때 또 오게 되면 제가 상세하게 더 보여드릴 테니까 그때도 기대해 주시고요. 다시 매장으로 가서 보여드릴게요. 공장에서 나온 화분들이에요. 다 구워서 1차, 2차로 다 구워 나와서 완성된 화분 서인경분입니다. 이렇게 박스에 막 담겨져 있어요. 엄청 많이 담겨져 있습니다. 요게 이제 여러분들께서 구매하시는 화분인데, 여기 서인경분은 도매를 하시잖아요. 도매예요. 도매로 나가는 화분들 이렇게 박스에 담겨져 있고요. 요거 다 지금 예약이 돼 있어서 주문 판매 금지에다 <laughs> 써놨는데요. 지금 방금 보여드린 이 유약 작업을 해서 구워 나온 게 이거예요. 요런 화분으로 탄생이 되는 건데, 저도 몰랐는데 왜 색깔이 이렇게 알록달록할까? 이런 생각으로 어떻게 이렇게 나올 수가 있지? 다른 화분들은 그냥 단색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서인경분은 특징이 있잖아요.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로 들어가 있어요. 너무나 고급스럽죠. 완전 이쁜 화분으로 이렇게 나온 게 그 이유가, 왜냐면 겉에 이제 검게 나오는 게 겉에 바탕 유약이에요. 아이고 아이고, 이 검게 나오는 게 이게 바탕 유약인데 여기에다가 색깔을 지금 몇 개냐면 붉은 톤으로 해서 뭐 이런 여러 가지 색깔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이거는 한 4-5번의 작업을 색을 더 칠한 거라고 해요. 그러니까 대단한 거죠. 작업이 한 번 할 거를 5번이나 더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서인경분 이제 우리가 많이 보지만 가격대가 그래서 조금 더 올라가는 편인데 완전 고급스럽고 광택이 이렇게 반질반질 나면서요. 다육이를 심어 놓으면 엄청 이쁘잖아. 얘는 핑크톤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보시면 우리가 많이 아는 화분이죠. 이렇게 빨간 톤, 붉은 톤도 붉은 안료를 이제 섞어 갖고 희석해서 물에 타서 이제 적당한 비율이겠죠. 정확한 비율로 해서 만들어 갖고 안료를 또 섞어서 색을 더 진한 빨간색 색깔을 이렇게 내는 경우도 있다고요. 저도 처음 와서 진짜 어리둥절합니다. 와, 그 작업을 통해서 나온 게 도저히 제가 상상할 수 없는 게 그 유약을 바른 상태 보셨잖아요. 그거를 한 번 더 구웠다고 세상에 색깔이 이렇게 <laughs> 이런 색깔로 나올 수가 있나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정말 너무 신기하고 다른 세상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 요거 사이즈가 아주 큰, 아까 사각 제가 공장에서 보여드렸잖아요. 이런 사각분 지금 대기 상태로 한번 구워 갖고 있는 그 화분들이 이렇게 완성되어서 나온 거거든요. 서인경분 보시면 여러분 이렇게 거품으로 된 것처럼 이렇게 오돌토란 거칠한 느낌이 있어요. 이거를 사장님께서 설명을 해주시는데 이거는 모래 작업을 했다고. 그러니까 바닷가에서 채취한 고운 모래죠. 그거를 1차로 구운 후에 얘를 또 여기다가 이렇게 바른대요. 발라가지고 구워내면 또 이렇게 거칠한 느낌이 있다고 합니다. 지금 이 박스에 담겨 있는 게 모두 서인경분, 신상 다육 화분도 많고요. 신상 화분, 그리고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는 화분도 많아요. 이런 화분도 있습니다. 이게 다 서인경 화분인데, 사실 이렇게 반질반질한 건 유약 작업, 광에 있는 유약으로 이제 넣어서 이렇게 반질반질한 색 그 느낌으로 해서 아주 광택이 있죠. 요거는 이제 광택이 나오는 유약을 바른 거고요. 또 광택이 없는 거는 유약을 안 바른 게 아니라고 해요. 광택이 없는 거는 광택이 없는 유약이 있대요. 그것도 다 유약 작업을 해서 나온 화분이라고 하네요. 제가 여기서 또 설명을 자세하게 사장님께 들었는데, 광택이 없는 건 그럼 유약 작업을 안 한 거예요? 이렇게 물어봤더니 그거는 광택이 없는 유약이 따로 있다고 해요. 그래서 광택을 싫어하는 분들을 위해서는 따로 또 광택이 없는 유약을 발라서 화분을 또 만들어내는 거라고 하네요. 이렇게 큰 대형 화분도 이렇게 있고요. 여기 지금 박스에 담겨진 이 모든 게 서인경분이에요. 이렇게 요런 스타일도 서인경분에서 나오고 있고요. 요런 분도 있네요. 보면 여기 엄청 많이 담겨져 있어요. <laughs> 이런 것도 있고요. 우리가 많이 접할 수 있는 화분들, 여러분 익숙한 화분들 많이 보이시죠? 여기는 청주에 있는 매장이거든요. 서인경분의 매장이고, 여기 보세요. 이렇게 박스에 다 담겨져 있고, 아까 그 공장에서 보여드린 그 화분들, 작업 중인 화분들, 여기 다 지금 건조하고 있는 화분들 여기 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완성품으로 나와 있고요. 여기 다 판매 완료 금지 이렇게 써 있는데, 이게 조그만 제가 사각분 보여드렸잖아요. 이런 것도 보셨죠? 이런 거는 이제 이렇게 색깔 이것도 몇 개 덧칠을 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로 이렇게 나왔어요. 이런 거 우리 베란다에서 키우기 아주, 아주 좋은 사이즈로 이렇게 나온 화분도 이렇게 있네요. 사각분으로. 이게 다 서인경 분이라고 합니다. 서인경분. 저도 서인경분은 이미 알고 있었죠. 근데 작업이 이렇게 해서 나오는 과정은 진짜 그게 새로운 게, 왜냐면 제가 처음에 접했던 서인경 분은 분명 이 화분이 맞는데요. 공장 가서 사장님 이야기 듣고 이제 견학이죠. 견학으로 굽는 과정, 가마까지 보고 유약을 칠하는 것도 보고 건조 과정도 보고 다시 이 완성품된 화분을 보니까요. 느낌이 새롭네요. 느낌이 새로워요. 그래서 오늘 지금 최초로 공개되는 서인경 분의 작업실과 그리고 매장에 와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는데, 어떠셨어요? 괜찮았어요, 여러분? 괜찮은 영상이 되는 것 같죠? <laughs> 저는 지금도 어리둥절한 게 세상에 이렇게 많은 화분들이 탄생하는 곳, 그곳이 그런 곳에 가서 또 구경도 하고 또 제가 또 사장님 이야기 들으면서 공부를 했죠. 화분에 대해서 정말 제가 아무것도 모르는 무식쟁이였는데 또 화분에 대해서 또 알고 흙에 대해서도 또 듣고 굽는 과정까지 다 듣고 나니까 와, 진짜 새로운 경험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여기는요, 서인경 화분의 매장이고요. 저 판매동에 가서 한번 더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여기가 서인경 분의 판매 매장입니다. 이제 여기서는 지나가는 이제 도로변에 있어요. 청주, 그러니까 그 남청주 톨게이트에서 얼마 지나지 않은 그곳에 이제 배치돼 있고, 네이버 지식에서 검색을 하시면요, 잘 안내를 해주더라고요. 여기에 오시면요, 서인경뿐만 아니라 서인경 분뿐만 아니라 여기는 이제 종합 총 판매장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뒤에 보면 이제 줄을 이루는 거는 분명히 서인경 분이에요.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 대형분도 있고요. 보시면 뒤에로 이렇게 서인경 분이 진열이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제 지나가시다가 서인경분 간판이 크게 보일 거예요. 지나가시면 남청주 톨게이트로 오셔갖고 이제 좌회전 신호 받으셔서 오시면은 바로 보이는데요. 여기가 서인경분 총 판매장 매장입니다. 그래서 서인경분이 기본으로 이렇게 배치가 돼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도 다른 분도 있어요. 구색을 다른 분 찾으실까요? 구색을 어느 정도 맞춰주셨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다른 공방에서 만들어낸 이런 수제분도 이렇게 배치가 곳곳에 다 되어 있고요. 바깥에도 보면 아주 저렴한 화분부터 해서 가성비 좋은 화분도 모두 다 같이 여러 가지 다 구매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판매장에 이렇게 비치가 되어 있네요. 여기는 이제 실내에 있는 매장이에요. 매장, 서인경분의 매장이고, 제가 이제 첫 소개로 해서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여기는 이 화분 말고도 이런 재료도 다 우리 도매로 다 판매가 된다고 해요. 휴가토나 동생사, 뭐 마사토에서 상토까지 없는 게 없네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재료들, 여기 휴가토 이렇게 보이죠? 이런 것도 다 포대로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멀리 가실 필요 없고, 밑에 지방에서 오시는 분들 중간이에요. 딱 지역이 대전 옆, 대전보다 좀 위거든요. 그래서 중간 지역에 딱 자리하고 있으니까 위에서도 오기 편하고 아래에서도 <laughs> 올라오기 편하고 그런 위치에 이렇게 서인경분 총 판매장이 이렇게 열려져 있습니다. 오픈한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여기? 3년이요?
3개월밖에 안 됐대요. 오픈하신 지는 지금 3개월밖에 안 됐어요. 그래서 이런 서인경분 판매장이 있다는 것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여기는 도소매를 같이 하시는데 도매 위주로 하신다고 합니다, 여러분. 소매도 물론 같이 하는데요. 소매보다는 도매 위주로 서인경분 이렇게 판매장을 열어서 오시는 분들께 이제 상담도 필요하시면 상담도 해드리고 또 공장 견학도 가능한가요? 공장 견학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오셔서 구경도 하시고요. 화분도 보시고요. 그렇게 해서 여기 오셔서 서인경분이 이렇게 탄생이 되는구나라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제가 첫 방문을 해서 서인경분 총 판매장까지 이렇게 보여드렸고 공장까지 다 보여드렸어요. 여러분 느낌 어떠셨어요? <laughs> 저 굉장히 생소하고 좀 다른 이제 다육이 농원은 많이 다녀봤지만 또 개인 공방도 사실 다녀봤어요. 하지만 이렇게 완전 공장으로 <laughs> 만들어진 화분 공장인가요? 공장을 견학한 거는 오늘이 처음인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해서 또 서인경 분과 이렇게 인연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다음에 기회가 되면 좀 와서 저 작업 과정을 아주 상세하게 보여드릴 테니까 그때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행복한꽃 현아다육이었습니다.